네, 안녕하세요. 현재 카페 프랜차이즈 운영팀을 맡고 있는 정승현 팀장이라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좀 창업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도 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한 게 내가 언제까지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라는 고민 때문에 했는데, 어, 이제 많은 분들이 회사 생활 이후의 삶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나도 창업을 해볼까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창업을 만약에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요식업이나 다양한 분야를 포함해서.
뭐 요식업으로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어, 여러분들 잘 아, 아시다시피 치킨, 피자, 떡볶이, 그다음에 커피가 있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창업 분야 중에서 본인이 하나를 좀 추천해 주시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제가 아무래도 이쪽 카페 쪽에 그 종사를 하기, 하기 때문에 카페 창업을 추천드립니다.
네. 어, 근데 지금 커피 시장 이미 레드오션이잖아요. 물론 저희도 오늘 야외 카페에서 촬영을 하지만 저희가 소위 아는 별다방이라든가 뭐 다른 프랜차이즈 카페, 일반 카페 너무 많은데 이 레드오션인 카페, 커피 산업을 꼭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행정안전부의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의 그 서울의 휴게 음식점 인허가 데이터를 보면은 그 오만 육천 건 중에 삼 년 미만의 폐업 점포는 한 이만 구천 그래서 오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폐업률을 보였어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엄청난 수치죠. 그리고 일 년 미만의 폐업 그 점포는 칠천이백 개로 한 십이 퍼센트에 달했고요.
죄송한데 저는 통계청에서 나오신 분인 줄 알았어요. 그거를 <laughs> 너무 구체적인 데이터를 일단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계속 가시죠.
저도 이거 자료를 예, 조사를 해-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물론 수많은 브랜드와 매장이 생겨났다가 없어졌지만 그래도 현재 국내 커피 시장은 또 관세청 통계 자료를 보면은 근 오 년 동안 두 배로 성장했고요.
음, 음.
그 규모는 십이조 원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성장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하긴 저희도 지금 뭐 미팅을 하면서 또 촬영을 하면서 카페에서 하는 거 보면은 뭐 커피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일단은 전략만 잘 짜면은 얼마든지 뭐 좋은 본인만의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일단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카페 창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치킨이나 피자, 뭐 떡볶이 같은 거는 식사 대용이나 이제 간식거리로 많이 먹잖아요.
음,
근데 커피는 한국을 커피 공화국으로 불릴 만큼 많은 사람들이 자주 애용하고, 그리고 그 만남의 장소, 우리 대화의 장소를 제공하고 있어서 남녀노소 뭐 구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애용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추천 이유는 음료 제조의 이제 간편함 때문입니다.
음,
어, 치- 어, 창업을 안 해보신 분들도 뭐 아실 만큼 불에 대한 그 제조 과정이 없고 그 원두, 시럽, 파우더로 이렇게 제조, 재료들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치킨처럼 기름에 튀기거나 피자처럼 오븐에 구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음, 맞네요. 맞네요.
저는 이제 형님 말을 듣다 보니까 하나 좀 이런 걱정이 들어요. 좀 이런 원인들 때문에 커피 창업을 추천하셨는데 카페 창업을. 근데 지금 최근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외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잖아요. 그럼 집 밖에서 안 나가시는 분도 많을 텐데 이렇게 되면은 좀 커피 업계나 뭐 프랜차이즈나 개인 카페 둘 다 포함해서 좀 타격이 있지 않을까요?
물론 타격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커피 업계에서는 또 발빠른 대응을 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그 로봇을 통한 그 무인화 그 제조와 무인화 배달을 통해서 이렇게 많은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매장 내에 간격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테이블을 또 테이블 수를 줄이는 그 과정에 또 있고요.
그렇게 좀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좀 이런 부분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사실 카페도 너무 많아요. 지금 뭐 저희가 뭐 별다방 같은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그런 프랜차이즈 카페도 있고 반대로 이제 저희 오늘 촬영하고 있는 이런 개인 카페들도 있어요. 근데 프랜차이즈 카페랑 개인 카페의 장단점을 좀 비교하고 싶은데 우선 프랜차이즈 카페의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프랜차이즈의 이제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확실한 아이템과 컨셉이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물류 공급과 그 초보자도 뭐 이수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다음에 주기적인 본사 마케팅과 그 운영 관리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반대로 단점 같은 경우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아이템과 브랜드 컨셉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메뉴에 대한 선택의 폭이 좀 제한되어 있고 매월 로열티와 이제 마케팅비 같은 일정 비용이 조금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음. 저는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혹시 좀 구체적으로 좀 로열티라던가 아니면 이제 마케팅 비용을 본사에 지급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지급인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이거는 영업 비밀이라서 구체적으로 제가 좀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어, 대충 말씀드리자면은 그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책정하는 업체도 있고, 그다음에 금액 단위로 책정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대로 이제 개인 카페 쪽으로 넘어가고 싶어요. 그럼 개인 카페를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장점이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그 개인 카페의 장점은 본인만의 그 개성 있는 인테리어와 독창적인 메뉴들, 그리고 트렌드에 따른 발빠른 메뉴 선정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단점은 좀 말씀해 주세요.
아, 단점은 이제 직접적인 인테리어와 그 컨셉을 인테리어 업체를 또 선정을 해야 되고 본인이 메뉴에 대한 레시피를 개발해야 되고 마케팅을 또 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원두나 장비, 뭐 원부자재 같은 것도 직접 컨택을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카페 컨설팅 업체나 주변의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면 쉽게 접근하기 쉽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저는 아까 인터뷰 초반에 조금 형님이 말씀하신 일매출 평일 기준 오륙백, 주말 기준 칠백만 듣고 나 있는 돈 없는 돈 다 투자해서 무조건 카페 창업해야겠다는 생각 들었는데, 그러면 저 같은 초보자가 창업하면 망하는 건가요?
그 주변의 도움이 없이, 없이는 분명히 망하고요.
네.
자신이 전문가가 되거나 주변의 전문가의 어드바이스를 받는 게 성공, 성공할 수 있는 길입니다.
음, 일단은 그 단순히 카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전문가이신 이런 정승현 팀장님 같은 컨설턴트한테 꼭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 카페와 개인 카페 비교를 했잖아요. 이제 좀 그 다음 부분으로 저희 채널이 마침 또 자기개발 채널이에요. 그래서 혹시 형님이 회사 생활을 기존에 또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회사를 다니시면서 했던 커피 업계 관련 자기개발이 좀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퇴근하고 이제 뭐를 좀 자기 개발을 하고 싶은데 그 생각해 보니까 제가 카페 쪽에 또 종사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커피 모임이나 티 모임에 이제 참석을 해서 거기 이제 같이 그 계신 분들이랑 그 음료에 대한 그 서로의 생각들, 그리고 카페를 운영에 대한 그런 노하우들을 서로 공유하다 보니까 제가 하는 그 업무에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일단은 그런 모임에 나가면은 보통 어떤 부분들을 많이 공유를 하시나요? 좀 구체적으로?
어, 그 많은 그 분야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네. 네.
물론 커피에 관심이 있어서 많이 그 모이신 거겠지만 각자의 그 몸소 체험했던 그런 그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장단점을 그렇게 공유하는 게 가장 큰 그, 음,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장점이 아닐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카페를 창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 좀 꼭 해야 되는 자기 개발이 있다면은 주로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어, 제가 이제 창업자들한테 이제 어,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커피, 제가 이제 회사에서 그 복리후생으로 이제 도서 구입비가 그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책을 많이 사서 읽었었는데요.
음. 네.
커피 관련 그 된 책을 많이 사서 읽으시고, 또 요즘엔 유튜브에 그 카페 운영에 대한 그 조언이나 아니면은 커피 제조에 대한 그런 그 양질의 정보가 엄청 많기 때문에 그 커- 책으로 이론과 그런 그 원리를 이해를 하고 동영상으로 시청과 교육을 하시면은 그 이쪽 분야에 그 이해하는데 어 빠르게 아, 빠르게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도서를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책 제목까지는 말씀 못 하셔도 혹시 어떤 내용에 대한 부분이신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제가 제일 인상에 남아 그 남았던 책은 그 저자가 이제 커피랑 이런 음료들을 너무 좋아해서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그 나라에서 대표하는 그런 음료나 아니면은 특이한 음료들을 이렇게 자기만의 그 느낀 그런 노하우나 뭐 그런 것들을 쓴 책이 있는데 그걸 제일 감명 깊게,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음. 어, 그런 부분이 있으면 나중에 저한테 추천도 해주세요. 저도 한번 읽어보고 한번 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과 예비, 어, 카페 창업주 분들에게 있어서 좀 조언하고 싶은 부분이 한두 가지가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어떤 부분이 좀 있으실까요?
어, 먼저 프랜차이즈 카페를 창업 중이신 분들에게 시- 그 드리고 싶은 말은 예전에 이제 벌집 아이스크림, 뭐 스몰 비어, 저가 주스 전문점, 그리고 대만 카스테라 같은 아이템들이 우후죽순 생겨났다가 갑자기 또 사라졌잖아요.
네.
그리고 뭐 최근만 하더라도 흑당 버블티, 뭐 마라탕, 대만 샌드위치 같은 뭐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생각하고 계시는 브랜드의 아이템의 컨셉이 소비자들에게 관심이 빠르게 그 하락하는 아이템이 아닌지 고민해 보시고 신중하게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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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업계의 트렌드를 계속 catch up을 해야 되고 많이 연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시시각각 변하잖아요, 트렌드가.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런 부분에서 커피 업계도 예외는 절대 아니겠네요.
예, 절대 아닙니다. 예. 그 커피 업계가 가장 빠르게 이런 트렌드에 민감하고 빨리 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인터뷰에서 좋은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혹시 뭐 최종적으로 오늘, 어, 인터뷰를 통해서 시청자분들한테 하고 싶은 좀 얘기가 있으면 한두 문장으로 딱 컴팩트하게 정리하면 뭐가 있을까요?
아, 그리고 그 현지 카페 종사자나 개인 카페를 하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요.
아, 네. 네네.
어, 자기가 아무리 커피 제조 기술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그와 별개로 에스엔에스 홍보나 오프라인 홍보가 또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커피에 대한 철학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자신이 이제 그 자신만의 소신을 갖고 그 탐, 그 끝없는 탐구심을 가지고 발전해 나간다면은 레드오션이 되어버린 이 커피 시장에서 고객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 있을 거라 생각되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 요즘 유행하는 달고나 커피나 크로플 같은 그런 독창적인 메뉴랑 차별화된 컨셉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어, 그런 그런 컨셉을 빠르게 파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정말 좋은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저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나 예비 카페 창업주들한테 최종적으로 꼭 하고 싶은 말씀 한두 마디가 있으시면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네, 한 말씀 제가 드리자면은 우아하고 편안한 카페 창업은 없다입니다.
네.
겉으로 보여주기엔 뭐 깔끔하고 간편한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수많은 창업자들이 도전을 했었고 커피보다 이제 쓴 실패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대충 하면 알아서 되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버리시고 나의 인생 이야기를 여기에다가 쓴다는 마음으로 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어, 저는 마지막에 우아하고 편안한 카페 창업은 없다라고 했을 때 정말 너무 좋은 명언을 <laughs> 남겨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그 말은 반드시 기억하고 여러분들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카페 프랜차이즈 전문으로 일하신 십오 년 넘게 일하신 정승현 팀장님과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